이제 진짜 트와이스랜드가 끝인데요. 저희가 이렇게 콘서트를 하면서 만나게 된 분들도 많고 이렇게 도와주신 분들이 많구나 하고 진짜 많이 느꼈어요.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아까 영상에 응원할 수 있게 해줘서 고맙다고 행복하다고 그런 말이 있었는데 <laughs> 정말 응원해줘서, 항상 응원해줘서 고맙고 저희가 응원해드리고 싶은데 뭔가 원스분들에게 얻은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저 항상 이 자리에서 기다릴게라고 해주셨는데 저희 어디 가지 않을 거고 더 저희가 다가갈게요. 그래서 항상 곁에 있어주세요. 제가 이렇게 정말 이렇게 트와이스로 여기 이 자리에 있는 게 정말 영광스럽고 행복합니다. 그럼 일본어로도 <laughs> 今回こうやってコンサートをしながら私たちのために一生懸命してくださっている方がたくさんいらっしゃることをすごく感じました。 <laughs> もう一度感謝の気持ちを伝えたいと思います。それから前回私が幸せな道を歩かせてくれてありがとうっていう言葉を言ったんですけど、こうやって幸せな道を作ってくれてるのはWONCEの皆さんです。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本当に幸せ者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다 알아들었어요.
진짜요? 되게 어렵게 말했던데.
너무 감동적인 멘트였어요.
はい。
트와이스 랜드 콘서트 정말 마지막인데 저는 정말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하면서 너무 즐겁고 정말 재밌었어요. 여러분 어땠어요?
정말 저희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거 아직도 정말 믿기지 않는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하고 항상 너무 감사하고 또 아까 그거 편지 언제 준비하셨는지도 몰랐는데 이렇게 깜짝스럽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더 뭔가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많은 것들 보여드리고 싶어요. 무대도 잘하고 싶지만 다양한 모습 좀 더 노력해서 많은 것들 보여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조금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 끝까지 천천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러시겠죠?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아쉽지만 저희 아직 콘서트 많이 남았으니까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꼭 기다려주시고 와주시고 예쁘게 봐주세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真的非常谢谢，就是在海外还能够特地来到韩国看我们演唱会的各位粉丝，觉得你们真的很不简单，然后每次都给我们惊喜。我觉得，为了想要感谢你们，我想要表现更好的样子给你们看，但是可能需要一点时间，所以你们一定要一直支持我们。然后，谢谢，然后，谢谢。之后还会有很多演唱会，都一定要来看，然后支持我们。我真的爱你们，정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